one hundred days Quiet Time 칠월 육일 수요일 큐티를 시작합니다. 오늘부터는 출애굽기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 일 절서부터 이십이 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칠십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포인트 해설. 출애굽기는 애굽으로 이주했던 야곱의 집안에 대한 소개와 요셉 그리고 그 형제들의 죽음을 알리며 시작하였습니다. 그들이 애굽 땅에 없다 할지라도 언약의 백성은 그곳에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그 땅에 가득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사람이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부흥합니다. 세월이 흘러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애굽을 다스릴 때 그는 이스라엘 자손이 많고 강하다는 사실에 대해 경계하고 혹 전쟁 때 대적의 편에 서면 위험하다 여겨 이스라엘 자손 위에 감독을 세우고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였는데 바로를 위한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이스라엘 자손은 더욱 번성에 퍼져갔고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근심하였습니다. 애굽 왕은 히브리 산파인 십브라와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히브리 여인이 해산할 때 아들이어든 죽이고 딸이면 살리라 지시하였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왕의 명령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히브리 여인들이 강하여 산파가 이르기 전에 해산한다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한 까닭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바로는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히브리 사람 아들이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습니다. 적용합니다. 이 땅에서 나그네 여정을 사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형통과 복, 권세의 때뿐만 아니라 환난과 고난 그리고 시험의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련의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형통하게 하시며 또한 놀라운 은혜와 더 큰 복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힘든 시간, 역경, 시험의 때를 만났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사 민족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믿음의 조상에게 하신 언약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조상들이 아닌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언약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비록 어떤 때에는 어려움이 있고 시련, 시험의 때가 있어 그것을 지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시고 형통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완성하십니다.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언약된 자녀로 언제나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주신 지혜와 은혜로 이 시대의 어려움을 잘 극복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위로와 치유의 손길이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형통하고 부흥하게 하는 교회와 가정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